어, 영세 소기업이라든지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 바로 그 상속세를 감당하지 못해서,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난히 또 자식한테 물려주는 경향이 또 강하잖아요. 근데 왜 외국에 보면은 백 년씩 이렇게 이어져 내려가는 가업을, 그런 나라를 보면은 상속세에서 상당히 자유롭기 때문에 그렇게 백 년씩 이백 년씩 이어가면서 가업을 승계해가지고 나름대로 탄탄한 기업으로 더 많은 고용을 창출하고 이런 또 그 순기능이 있거든요. 사실은 상속세와 관련해가지고 그 미국의 카네기 회장 같은 사람들은 상속 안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. 그런 또 이제 대기업주가 이제 또 나타난다면 굉장히 그 국민들에게 동기, 살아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계기는 되겠죠.
꿈과 같은 <laughs> 얘기죠.
꿈과 같은 얘기인데 꿈은 이루어집니다.
<laughs> 저도 바랍니다.
아니 뭔가 지금 어, 좀 사실과 달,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 상속세 높지 않거든요. 그거는 실효 아니 그건 실효세율을 봐야죠.
그건 뭐 수, 숫자가 있는데요, 통계가. 음, 음.
음. 실효세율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근데 다 무조건 반 절반 뚝 잘라서 내는 줄 아는데 우리나라처럼 감면 많은 나라 없고
감면제도라고 하는 것은 네. 따지고 보면 사실은 매우 그 자체가 특례잖아요. 그러니까 뭘 해놓고 자꾸 예외로 이거 깎아줄게 저거 빼줄게 그런 데서 말하자면 세정 비리도 나오는 거거든요.
부정이 나오죠.
그러니까 그건 제가 보기엔 좋은 제도는 아니에요. 십 년을 계속하면 뭐 백억을 깎아주고 여기에 결정적인 적이 있더라고.
깎아준다.
음. 제가 그 중소기업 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십 년 동안 업종을 바꾸면 안 돼. 그 요새같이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가업 상속하면 뭐예요?
음.
실제로 십 년 안에 업종 전환을 못 한다든가 음. 이거는 그 재산을 처분해서 개인적으로 축적하지 않으면은 제가 보기엔 이런 거는 조금 음. 교정이 필요한 것 같고요.
그러니까.
또 유럽의 일부 나라는 상속세분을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되되 어, 과소유를 안 하게 되면 그거는 전액 면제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보완책이 좀 필요할 뿐이지 실질적으로 항상 우리는 세금 높다 세금 높다 하면서 이 조세 저항을 조장하는 게 있어요. 근데 안 높습니다. 절대 안 높고요.